<clears throat> 아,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 정말 오랜만에 키는 것 같네요. 근데 오늘은 피콜로 안 합니다. 오늘은 둘 중 하나 생각함. 아니, 진심은 아니야. 진심으로 올릴 거면은 저는 제가 하는 것 중에 지금 제일 괜찮은 게 띠아 같아서 띠아를 하지 않을까. 이번 시즌은 점수 올리기 위해서 하려면. <clears throat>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병 넘네.
파이프가 많이 녹슬었네요.
불드 마커스 이거 제 생각엔 절대 못 이겨요. 그냥 마커스도 1대1 넘사인데 불드까지 입고 있다?
사람들이 죽고 다치는 건 항상 무서워요.
이거 쉽지 않죠.
소방관 일을 하다 보면
그러니까 저는 현매 할 바에는 요새는
소방관도 카메라 다룰 일이 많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에스텔 마커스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함.
저도 어쩔 수 없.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게 안 막아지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갈게요.
완료. 설치 완료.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되는군요.
주변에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이게 근딜 맞다이는 마커스가 좀 another level인 것 같고, 에스텔은 맞다이는 마커스한테 안 되는데 준수한 맞다이와 추노가 좀 좋은 것 같아.
마음이 무겁네요.
<clears throat> 추노 마커스도 좋긴 한데 마커스는 한번 각을 잡는 게 살짝 중요하고.
대가에서는 사건이 끊이질 않죠. 죄송해요. 이대로 항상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전 갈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지금 싸우면 무조건 이깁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병식 씨 말대로 어제 마커스 있는데 저격아이한테 당했을 때 마커 뛰는 것처럼 유유해. 전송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안하다. 나 그거 좀 해봤어. 피콜로 그냥 그 한방딜 원투림 그냥 딱 그거 하나뿐.
바다는 좀 낯설어서.
근데 방금 전에 피콜로가 이를 허쳤거든요?
저도 어쩔 수 없어요.
그 순간 뭐 끝난 거지. 피콜로 바보임. 캐릭터 좀 이상해. 아, 마커스 햄 살아있는 게 좀 많이 무섭네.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마커스 이거 맞다이 어떻게 이기는데.
네, 호텔은 푹 쉴 수 있는 곳은 아니었어요.
그래도 리오가 사거리로 패고 있는 모습이죠. 마커스 일정 사거리 이상 넘어가면 마붕이거든. 아무리 상향 많이 됐다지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야, 묘지에서 나오네? 그럼 그냥 너가 일로 와라. 내가 빼먹게. 위클라인들이 이런 식으로 잘 오더라고.
한번 둘러볼까요? 부딪힙니다!
아씨, 피템 별로 없는데. 나 보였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봐도 봐도 익숙해지지 않네요. 쉽게 뚫지 못할 거예요, 갓.
못 잡겠다. 리오 눈치 되게 좋네? 잡자마자 템 확인도 안 하고 빼버리네. 이거 혹시 활무새에 보였나 내가?
한번 둘러볼까요?
뭐 이렇게 맛있는 것들이. 드론 딱댐 기분 좋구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뚫지 못할 거예요.
사기캐네? 병 넘네. 아, 잠깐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씨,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죄송해요.
2등 싸움 가자. 우리 뭐 리오한테 안 돼. 알잖아. 너도 알고 있잖아.
비켜요! 비켜요! 비켜요!
맞은 것 같은데?
비켜세요! 방어!
아유, 구질구질하네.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아니 근데 회피에다 때리면은 도끼모스도 카운트 안 돌아가네?
자연의 손이라고 생각.
전략적 요충지에다가 감카 하나 박아주시고요. 어우, 야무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CC를 안 따놨는데?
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최대 안전지역이 설정됩니다.
이러면 이득임.
쉽게 뚫지 못할 거예요.
죽었네 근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치유 드론 빼고 이런 식으로 교환하면은 이득인데 템차가 너무 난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위클이라서.
어릴 때부터 누군가를 구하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하나씩 해결해가는 재미가 있네요.
그래 이거지. 딱 이렇게 하고 호텔로 내려가서 호텔에서 깽판 부리는 이게 맞지.
항복 완료했습니다. 하나씩 해결해가는 재미가 있네요.
라이터도 하나 줍고 싶은데요.
쉽게 뚫지 못할 거예요. 비키세요!
아니 뭐 카레들은 원래 그래서. 그리고 뭐 킬각 방심하면 킬각도 맞아서 뭐 저는 그 당연한 거 가지고는 그렇게 화 안 나요.
항복 완료했습니다. 온전한 숲을 보는 건 오랜만이에요.
근데 뭐 당연하지 않은 거 그런 게 싫을 뿐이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누군데 너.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이거 그냥 공 박아야겠다. 뭔가 쎄했어.
쉽게 뚫지 못할 거예요.
이거 잡을 듯? 아, 못 잡겠다.
가자라! 색을 바꿔 바다는 좀 낯설어요.
핵이 또 기가 막힌 템이기 때문에 굳이 핵이 안 빼도 되긴 해요. 엘레나들은 튼튼하기 때문에 겁없이 그냥 올 겁니다. 빨리 와라. 숙작 좀 하자. 잡기는 힘들고.
조심하세요. 작은 고통을 미칩니다. 작은 고통.
어차피 잡을 생각은 처음부터 안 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을 구할 수 있었겠죠? 뭐가 날아오든 이 나름의 섭리라고 생각할게요.
아, 저 띠아는 아까부터 씨, 잡을만 할 때마다 와. 잡는 각인데 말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양분장 치고는 잘
양분장
아유, 먼저 온 게 아니라 그냥 <laughs> 타이밍이 그렇다는 거지. 계속 귀찮게 하잖아.
색을 바꿔볼까?
그래볼까? 언제나 걸렸네. 속을 붙어보지. 할 거예요. 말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이건 또 뭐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상황이다.
아니 이건 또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세상이 왜 이래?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이번 판 억울하네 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아니 뭐 다 내가 잡을 때만 와. 물론 뭐 다 오브젝트 근처니까 다 올만한 거긴 한데 <laughs> 억울한 건 억울한 거니까.
어떤 운동일까요? 죄송해요. 이야기가 궁금해요. 어떤 운동일까요? 의견이 잘 안 되시네요. 모든 물건을 살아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단어를 읽어주고 싶어요. 잠시 책을 보겠어요.
없던 일로! 어이, 불도 놓고 죽으면 나 억울하지. 로지 뭐 귀신같이 와. 뭐야, CC 따놨나? 교전핑 안 사라진 거 아니야 이거?
어지럽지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대가에서는 사건이 끊이질 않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밀로야, 그거 아니지? 그거 아니지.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제키야, 그건 맞니?
방금 뭐임? 심한 그런 거임.
뭐야? 몰라, 난 좋아. 찬성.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키가 카밀로한테 달려든 거 찬성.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에게 승리라고 생각할게요.
뭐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는데 잘 잡았네요.
사람들이 죽고 다치는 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큰일 났다. 이 판 좀 센데 나?
파이프가 많이 녹슬었네요.
나 트럭일지도?
방어!
아, 이게 안 끊겨? 누구니? 구조적으로 일로 올 수밖에 없는 구조. 여기서 뭐 어디 갈 건데? 여기 아니면 여기. 아, 카레네.
죄송해요. 방어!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뭘 받아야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시 안 되고 조심해야겠어요. 제가 갑니다!
궁 없어도 수아드 뭐 잘 피하면 이기니까.
아프지?
뭐야, 이바도 있네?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저희의 승리라고 생각할게요.
이바는 좀...
파이프가 많이 녹슬었네요.
아니, 이바 지형 저렇게 잡고 와리가리 하면 어지러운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방어!
오씨, 왜 이렇게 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씨! 아, 유키 뭐야 이거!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이거 유키 없었으면 내가 이바 이겼을 것 같은데? 저 이바 앞 이 기다렸다가 궁극기로 돌아가지고 패는 그거 생각했거든요? 이바 이제 내 궁극기 뚫을 딜 안 나올 것 같아서. 아니, 그 이바 앞대시 실수한 건데. 아니야, 내 잘못. 시야를 확실히 잡고 싸우자. 확실하게 하자고. 어우, 맛있어. 온 김에 만들어 주시고.
어때요? 쓸만하지 않아요? 비켜요, 비켜요! 비켜요!
왜 이렇게 무지성이야.
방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방어! 저희의 승리라고 생각해요.
제가 이기거든요? 맞아줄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가 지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잠깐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당황스럽네. 아니, 오히려 이를 안 맞아서 진 듯. 이게 무슨 소리냐 할 수도 있는데, 이를 맞았으면 궁을 피할 수 있거든? 근데 이를 안 맞아가지고 궁각이 나와버렸어.
흐음, 물음표.
네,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